안녕하세요, 커피달리입니다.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커피달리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토핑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토핑은 다 완구예요. 완구? 응, 완구 맞나? 맞겠죠? 더럽혀졌지만 이거 원형 틀. 원형 틀. 이거 맞죠? 아마도 그랬으면 좋겠다. 일단 토핑 소개 한번, 간단한 토핑 소개 한번 해볼 건데, 일단 이건 저 더 있는데 좀 시간이 없어서 이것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거치대를 오빠가 합스, 날파리야. 오빠가 합습 한다고 그거 가져갔거든요. 그래서 제가 코맹맹 이렇게 거치대를 좀 바꿨더니 좀 안 좋네. 이렇게 토핑 소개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토핑통은 1,000원이고요. 이거는 2,000원짜리고, 그리고 이건 2,000원짜리. 이거 다 완구 거고, 그리고 이건 다이소 거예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지? 참, 오렌지, 블루 오렌지, 블루 레몬인가? 그거고요. 잠시만요.
어? 몇 분이냐고? 30분 돼요. 근데 30분은 아니야.
죄송합니다. 좀 시끄럽게 해서 좀 혼났어요. 이렇게 이건 블루레몬, 그리고 이건 나비 토핑입니다. 초점이 잘 안 맞추다. 어떻게 초점이 이렇게 안 맞을 수도 있지? 너무 초점이 안 맞춰져. 나비 토핑이고요. 그리고 이건 어떡해. <laughs> 제가 잘못 눌렀어요. 죄송합니다. 오늘 왜 이렇게 실수투성이 돼? 다 됐습니다. 자, 이건 빨간 나비예요. 잠시만. 이건 빨간 나비이고요. 화질 꿀입니다. 그리고 이건 수박 토핑 보시다시피 이거 다 완구. 이렇게 세 통 다 이거 다 완구예요. 그리고 이건 제가 수제로 만든 거고요. 자, 이거 했죠? 아니, 이거 할 차례구나.
그리고 아 맞아, 이거 했고, 그리고 이건 라임입니다. 진짜 초점 안 맞춰지네. 톡톡톡. 너무 초점이 안 맞춰져. 잠시만요. 드드드드드. 안 맞춰지네요. <laughs> 이거 라임이고요. 그리고 이건 애호박 토핑? 뭐지? 갑자기 초점이 맞춰지는 듯 하지만 안 맞춰졌네. 그리고 이건 사과 토핑입니다. 그리고 여긴 반짝, 죄송합니다. 이건 반짝이. 안 잡혀져. 반짝이고요. 그리고 이거 토핑. 이건 귤입니다. 그리고 이건 수박. 그리고 이건 오렌지. 그러니까 한라봉인가. 그리고 이건 라임하고 붉은 라임. 그리고 이건 딸기 토핑. 그리고 이건 하얀 골드킹가 하얀 킹가 그거고요. 그리고 이건 열대 과일이라는데 아 기억 안 나. 열대 과일이래요. 근데 잘 기억 안 나고요. 이건 이거 제가 떡 만들다가 망친 건데 <laughs> 그리고 이건 밑엔 슈가 파우더 수제예요. 그리고 다 비웠고 다 비웠고, 그리고 이쪽에는 뭐지? 그냥 빵 같은 그런 거? 하얀 빵. 어떡해. 내 심장이 벌렁벌렁했어. 정말 죄송합니다. 어떡해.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건 수수깡 간 거고요. 이건 수수깡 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끝났어요. 벌써. 그럼 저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건 너무 정말 죄송합니다. 그럼 안녕!